그게 무슨 말이야?
영신이가 나 때문에 그 조리법을 사장님께 알려드린 것 같아요. 날 잘라낸다고 협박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신이가 급해서 부랴부랴 그런 결정을 한 것 같아요.
또 왔어. 아예 인사도 안 하고 사장실로 직행이네. 하여간 쟤도 눈에 뵈는 거 없는 애라니까.
기다리고 있었다.
하다 하다 별짓 다 합니다, 이제.
차 마실래?
창피하지 않습니까? 젊은 애들 우정을 이용해서 어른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대체?
그래서 또 서민경이 앞에서 영화당 얘기 꺼낼 거니? 아니면 강정건 회장한테 전화할 거야?
당신이란 사람은 참작의 여지가 없어. 영신이 때문에 타협을 했던 내가 바보였어.
그럼 이제 김영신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니?
미안하지만 한식당은 여기 말고도 많아. 업계에 발도 못 붙이게 하겠다고? 내가 보니까 영신의 실력 당신한테 밟힐 수준이 아니더라고. 강종건 회장님께 30분 후에 찾아뵙겠다고 전해주세요. 정경수라고 합니다.
정경수? 30분 후에? 그래, 알았어. 오라고 해요.
예, 30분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숙정 씨, 당신은 오늘 끝났어. 두 번을 돌아볼 가치가 없는 사람이야, 당신은.
네가 내 양자가 되기 싫으면 김영신이라도 내놔. 김영신을 날 줘. 잘 키워서 내 재산, 내 모든 것 걔한테 다 물려주게.
뭐요?
그럼 너도 나한테 원한이 좀 풀리지 않겠니?